비급여로 처방전을 발행을 해서 드리고 있지만 카사이 선생님 책에 의하면 일본에서는 건강보험이 적용된다고 하고요. 이 약이 효과가 있으니까 욕심내서 많이 먹으면 기미가 더 빨리 좋아지시지 않나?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 약을 이제 지혈제라고 설명을 드리면은 이걸 그러면 제가 얼만큼 먹었다 끊어야 되나요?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 내용을 준비하면서 주변에 도란사민 처방 많이 하는 의사 선생님들한테도 여러 명 물어봤었는데 멜라닌 granule들이 좀 덜 만들어지는 그런 효과는 있지만 내 피부가 검은 것, 내 피부가 누런 것 이런 자체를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도란사민을 먹었을 때 부작용이 어떤 게 있으며 그리고 어떤 경우에 좀 주의해야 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혈을 약간 억제하기 때문에 생리양이 약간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것들 다 관련이 있고요. 그리고 기미는 만성질환입니다. 이거는 감기처럼 잠깐 며칠 먹고 낫는 질환이 아니거든요. 유멜라닌과 페오멜라닌 둘 다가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멜라닌을 적게 만들게 하는 것이 바로 도란사민의 기능입니다. 혈관과 기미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 때문에 혈관이 아주 떡져 있죠. 이런 기미가 도란사민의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멜라닌 granule들이 약을 먹고 나서 요거보다는 줄었어요. 그리고 이 밑에 있는 붉은색들, 이 혈관도 줄어든 것이 보입니다. 이 도란사민은 한국에서는 저희가 처방전을 비급여로 처방전을 발행을 해서 드리고 있지만 카사이 선생님 책에 의하면 일본에서는 건강보험이 적용된다고 하고요. 물론 한국에서도 저용량은 처방전 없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약가가 더 비싸기 때문에 처방전 받고 그리고 임의로 선택해서 드시지 마시고 의사 선생님한테 저 기미 약 먹으면 효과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하시는 게 좋겠고요. 그러니까 건강보험도 적용된다는 말은 그만큼 안전성이 담보돼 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는 500mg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하루에 두 알이거든요. 어떤 논문에서는 하루에 한 알, 어떤 논문에서 하루에 세 알 정도 얘기하고 있는데요. 권장되기로는 하루에 두 알, 이쪽 저쪽 한 알에서 세 알 사이에서 꾸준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약을 처방을 하다 보면 이 약이 효과가 있으니까 욕심내서 많이 먹으면 기미가 더 빨리 좋아지시지 않나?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런데 실제로 용량하고 기미 좋아지는 게 완벽하게 비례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너무 고용량을 드시는 거는 추천드리지가 않고 중요한 거는 최소 2달 이상 혹은 3달 이 정도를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기미는 만성질환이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약을 이제 지혈제라고 설명을 드리면은 이걸 그러면 제가 얼만큼 먹었다 끊어야 되나요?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그래도 논문에서도 12주까지 꾸준히 먹었던 논문들은 있는데 얼만큼 끊었다가 다시 시작하라거나 얼만큼 먹으면 나쁘다거나 하는 내용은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내용을 준비하면서 주변에 도란사민 처방 많이 하는 의사 선생님들한테도 여러 명 물어봤었는데 하는 방법들이 다 제각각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얘기는 돌려 말하면 어떻게 해도 효과가 있고 또 크게 부작용이 없으면서 그렇지만 과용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한 달 이상은 먹어야 효과가 있고 2달에서 3달 동안은 꾸준히 먹고 그 다음은 약을 뭐 줄이던지 유지를 하던지 아니면 끊었다 다시 먹던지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서 그거는 제가 이 자리에서 모든 경우에 다 해당하는 내용을 설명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휴약기간도 마찬가지예요. 얼만큼의 휴약기간을 가져야 한다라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참고만 하시고요. 그리고 기간은 카사이 선생님 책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부작용하고 내성이 없다면 본인은 수년씩 뭐 많게는 10년까지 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뭐 장기간 먹어도 특별하게 부작용은 없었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 약을 레이저 치료하고 동시에 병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저희가 해봐도 약만 먹는 것보다는 레이저하고 같이 했을 때 효과가 좋았고, 약을 먹다가 끊어도 레이저 치료를 하면 유지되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리고 레이저 치료를 하면 좋은데 여러 가지 이유로 못했을 경우에 약으로 레이저 했던 게 유지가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도 중요한 거는 약을 끊으면 약간 재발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처음보다 더 심해지는 경우는 사실은 많지 않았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기미 토닝을 꾸준히 해야 되니까 나는 안 할래요. 그런 얘기는 나는 저녁 때 배고파질 것 같으니까 점심 안 먹을래요. 이렇게 <laughs> 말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재발 경향이 있기는 하지만 내가 이 약을 먹었던 게 아주 짧은 기간만 효과가 있는 것은 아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lesion의 반응이 peri-lesion보다 효과가 더 좋다 이런 내용은 뭐냐면 기미 있는 부분이 효과가 좀 더 좋고요. 다른 피부는 효과가 좀 더 적습니다. 그러니까 정상 피부에서 아주 약간의 미백 효과, 멜라닌 granule들이 좀 덜 만들어지는 그런 효과는 있지만 내 피부가 검은 것, 내 피부가 누런 것 이런 자체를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우리 피부의 색깔은 우리 부모로부터 받은 유전자에 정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피부 색깔이 바뀌진 않고요. 기미하고 혈관 그리고 약간의 색소 침착에서는 효과가 있다는 논문들도 많고 실제로 저희가 써봐도 그렇긴 한데요. 점이라든지 오타모반에 대해서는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 점이나 물론 흑자는 약간 효과가 있을 수 있겠고요. 근데 점이나 오타모반에 있어서는 오용하시지 않는 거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요. 도란사민을 먹었을 때 부작용이 어떤 게 있으며 그리고 어떤 경우에 좀 주의해야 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국 사람들이 특별히 위장관 장애가 흔한 경우들을 많이 보는데요. 이거 약을 먹고 나서 메스꺼웠다거나 더부룩했다거나 소화가 안 됐다거나 하는 분들은 아주 흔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공복에 아무것도 먹지 못하는, 공복에 비타민조차 삼키지 못하시는 분들은 도란사민을 공복에 먹었을 경우에는 약간의 불편함을 호소하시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식후에 드시도록 추천을 드리겠고요. 가끔 식전에 먹거나 식후에 먹거나 하는 것들 정해져 있는 약들이 있거든요. 근데 도란사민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하루에 2번에서 3번 정도 내가 편한 시간에 먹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아침 저녁을 먹었었는데 나 오늘 깜빡하고 아침에 못 먹었네? 그런 경우에 점심 때 드셔도 되고요. 점심 저녁 먹어도 되고요.
생각해보니까 나 어제 하루 종일 못 먹었네. 그렇다고 해서 약을 두 배로 먹을 필요도 없고 그냥 그날부터 이렇게 하루에 두 번 이런 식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꾸준하게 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 여자분들 중에서 스테로이드 제제가 있는 것들이 우리 여성 호르몬에 관련된 HPO axis를 교란시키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생리 주기가 변화되거나 vaginal spotting이라고 하는데 질출혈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무서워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도란사민은 그거하고 기전은 다른데요. 출혈을 약간 억제하기 때문에 생리양이 약간 줄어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장님, 저는 생리를 보통 한 일주일 정도 하는데요. 이번에 한 3일밖에 안 하는데 괜찮나요? 물어보시는 경우 있거든요. 괜찮습니다. 걱정하실 거 없고요. 물론 다른 산부인과적인 질환이 배제가 된 상태에서 특별한 문제 없으니까 드시면 되고요. 요거는 호르몬을 교란시키는 약은 아니라서 생리 주기를 변화시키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가끔 생리양이 줄어드는 것 때문에 생리 주기를 교란시키지 않나 하고 걱정하시는 경우들도 보긴 하는데 이론적으로는 생리 주기에 변동이 생기지가 않고 줄어든 생리약은 약을 끊으면 돌아오고요. 생리양이 줄어들었다고 해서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인데요. 예를 들어서 유방암 환자에서 악성종양 환자에서 타목시펜을 먹는 경우, 이런 경우는 추천드리지 않겠고요. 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이런 것들 다 관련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갱년기 치료제 중에서 혈액 응고 상태를 좀 더 유발시키는 약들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갱년기 치료제라던가 다른 호르몬제를 드시는 경우라면 꼭 의사 선생님한테 설명해 주셔야 되고요. 아까 thromboembolic event, 혈전이 생기는 이벤트가 없었다라는 내용은 이런 것들이 배제되어 있는 환자를 잘 골라 사용했을 때 그런 것이지, 이런 모든 기저질환이 있는 상태에서 이 약을 먹었다고 무조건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그 부분 주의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혈전에 대해서 계속 설명드리고 있죠. 예전에 과거에 중풍, 그러니까 뇌경색 있었던 분이라든지 심근경색, 협심증, 혹은 뭐 말초혈관 질환, 내지는 뭐 기타 다른 이유로 혈관 질환이 있는 경우들은 사용하시면 안 되겠어요. 중요한 거는 뭐 기타 중대한 질환이 있을 때는 당연히 그렇겠고요. 그리고 여자분들한테 정말 중요한 게 임신인데요. 현재 임신해 있는 상태에서는 먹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임신 계획이 있을 때도 유산이라든지 기타 다른 어떤 혈관 문제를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임신 중이시거나 임신 계획이 있는 분들한테는 비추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부작용은 여러분 참고하시라고 보면은 이건 이제 의료사고인데 1g을 주려고 했는데 10g을 줬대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요관 출혈이 생겨가지고 원래 이제 출혈이 생겼으니까 출혈을 멈추게 할 목적으로 1g만 주려고 했는데 잘못해서 10g을 주게 됐나 봐요. 아까 제가 트라넥사믹산 250mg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250mg의 4배인 1g을 주려고 했는데 40배를 준 거예요. 그리고 이건 IV고 이거는 PO니까 거의 한 도란사민을 한 100알 정도 <laughs> 먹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했더니만 하지가 요게 지금 혈관이거든요. 요렇게 막혀버렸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여러분 이거 과용하시면 혈관사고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멋대로 용법 같은 것도 제멋대로 이렇게 드시면 안 되겠어요. 10일 동안 중환자실 있다가 잘 퇴원했다고 하시네요.
자, 이런 식으로 오늘 부작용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전하는 말씀을 드리면요. 이 약은 refractory melasma, 그러니까 잘 치료가 안 되는 기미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레이저에 한계가 있을 때 혹은 시간을 빨리 좋아지고 싶을 때 아주 효과가 좋은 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앞서 카살 선생님과 다른 논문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잘 쓰면 정말 좋은 약이거든요. 근데 모든 약이 마찬가지겠지만 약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아까 제가 부작용 보여드린 것처럼 치명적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미 약을 내가 먹어서 좋아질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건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하시고요. 그리고 약 용량 같은 것들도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역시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하시고 요 영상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